머리 붙인 거야?
가발이야.
지금 얘 온몸에 땀 차고 있어요. 껴 입어서.
아니 밖에 너무 추워가지고 다섯 겹을 입었는데도 추웠잖아요.
어우, 이렇게 나이가 참 어떻게 돼요?
나이 99년생입니다.
아, 너 몇 년생이야?
03이요.
네 살, 네 살 정도.
그쵸.
근데 네가 더 늙어 보이지?
감독님 어떻게 매번 매번 사랑의 배우 데려올 때마다 이 말을 꼭 하세요. 진짜 매번 너무해. 내가 더 늙어 보이네 진짜.
깜짝 놀라서 갤럭시 막 100배 확, 확대 이런 거 있는 거 보고.
나 갤럭시 확대가지고 달 찍었잖아.
나 깜, 깜짝 놀랐어.
아, 몇몇 사람들한테 물어봤거든요.
생각해도 예쁘고 아무 살 안 터져도 있는 거지.
단발이 낫냐고 이게 낫냐고. 단발이 낫대요. <laughs> 단발이 더 잘 어울린대요.
마음씨도 착하네. 왜, 왜 웃어?
자, 왜, 왜 웃어?
얼굴이 웃기게 생겼나? 어구, 그랬어요. <laughs> 마음씨도 착하네.
까뜨.
이렇게 막 머리 쓰다듬고 이런 걸 안 해봐서.
뭐? 되게 오랜만에 다정다감한 캐릭터 맞는 거 아니야? 오늘도 또 들어왔네.
어, 잘 나온다, 되게.
뭐가?
뽀샤시? 오!
어, 되게 잘 나왔어, 되게.
오!
진짜 요정 같다. 팅커벨이네.
야, 그만해. 그만해.
야, 날개 어디 갔어, 뒤에?
자, 이제 붙어 너.
어, 뒤에 날개 어디 갔어? 날개를 천사네.
긴 머리 훨씬 이쁜데 뭘 아니라고 그래. 나는 이쁜데. 솔직히 말해봐. 괜찮잖아?
둘 다 예뻐요, 둘 다.
아우, 재수없어. 봐봐. 이제
예?
어, 안 돼.
손 대볼게요, 손.
이런 느낌이야.
음, 음, 그 정도 위치.
언제 다 단발한 거야, 그러면?
수원에 입어서. 어, 이거? 뱀같이 생기긴 했다.
이렇게 하면 혀도 있어, 혀.
잘 맞는다. 도망간다. 이야. 근데 생각해보니까 벗에서도 잡지 않았어.
어. 야! 야!
야, 그때 뿌리 쳤잖아. 이거 더 내 동생이 쳤잖아. 나 근데 내 동생이 시원하. <laughs> 나도 그래서 같이 소리 지르고. 작년 여름에 보고 야식으로 본 게 이번 달이었잖아.
올해야?
어.
작년 아니야?
야식이?
어.
1월 초, 첫째 주.
그렇게 얼마 안 됐네. 진짜 야식, 야식 작년인 줄 알았는데. 시간 개념이 없어졌다.
어.
까뜨. 팔 당기는 거까지 다 따졌어. 아우, 좋은데?
오! 예.
봐봐. 팔.
한 이 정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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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이 정도였나?
응. 응.
이게 하나가 자꾸 쏠린다. 음.
아 이렇게 나오는구나.
눈이 많이 안 보여가지고 저 아이가 무슨 눈빛 연기를 하는 건지 하나도 안 보여요.
이제 마지막 굿신.
이제 마지막 시간 남았어.
오.
그림 되게 예쁘다.
어.
되게.
뭐.
되게 예뻐.
네.
음.
이렇게 없다고.
어?
아 이렇게, 이렇게 보니까 완전 파란색이다.
응.
빛 받으니까 어.
조명 세서 그래. 아까 이만큼 아니었어?
아니야. 아까 그거 아니었어.
왜냐면 난 신이니까.
인간이 아닌 존재도 아니고 신도 아니고 그냥 너 민설아야. <laughs> 그러니까 한 번만 나 믿고 나한테
응?
예.
기대주면 안 돼?
뭐야?
나한테 의지해도 돼.
음. 먹을.
나한테 기대주면 안 돼?
아!
<laughs> 목소리 깔아가지고
난 신이니까.
나한테 기대주면 안 돼? <laughs> 미쳤다.
뭐야?
나한테 의지해도 돼.
와. 자기가 자기를 선택. 기대고 싶어지게 만드는 목소리.
허니보이스.
꿀 발랐어.
여보세요? 네. 잘 들어갔어?
아.
잘 자고.
저음이다, 저음.
음, 인간이 아닌 존재도 아니고 신도 아니고 그냥 너 민설아야.
김도연이야.
김도연이야. <laughs> 나한테 의지해도 돼.
음. 음. 신이 되고 싶다. 인간이 아닌 존재가 되고 싶다. 얼마나 고달플까.
신이든 인간이든 부자. 뜨. 빨리 마스크 빼고.
눈싸움 하는 것 같았어. 말할 수가 없었어. 왜냐면 난 신이니까.
너?
어디슈?
왜 이렇게 꿍시렁 꿍시렁 거려. 굴렁세요? 꿍시렁 꿍.
굴러서 잘 굴려?
잘, 잘, 암, 잘 굴리지.
아뜨.
응?
뭐야?
응? 응?